요 토기는 가야시대 제가 볼 때는 항로로 보입니다. 항로로 우리 보이는데, 요즘 유튜브에 보니까 누가 무조건 사다가 항로 이런 게 아이고 싸다 싶어갖고 딱 샀더만 가짜더라고. 요 유물은 가야시대 유물이고 항로치고는 아주 고급입니다. 아주 고급 항로. 거의 가야시대는 요 보면은 요 토기 역에 솔림매로 점이 딱딱딱딱딱 있어요. 여기 가야토기입니다. 또 이 째난 것도 삼각으로 요리 딱 해놨고, 요 가야시대 토기 물건 상태도 좋고 물건이 딴 물건에 비하고 고급입니다. 제가 요 물건은 뭐 하도 성이 좋고 이래 가지고 제가 구입을 했어요. 딱 보시고, 보면은 높이가 20 정도 나오고 입지름이 27입니다. 27. 높이가 입지름이 더 큽니다. 요 유물은. 토기도 사실 적에 어느 정도로 뭐 요즘은 유튜브도 막 이 보니까 댈 수 있으면은 토기가 우리나라 문화재는 선이 이뻐야 돼요. 선도 아주 잘생겼습니다. 가야시대 토기 요 유물은 제가 구입하면은 이런 거 수리 없고 이런 거는 다 100만원 이상 갑니다. 몇십만 원 달라고 하면은 그것은 하자가 있기나 그러지, 이 완벽하고 유화과정이 발리 있는 거는 다 100만원 이상 가요. 제가 사는 가격도. 저는 이거 130 주고 산 기입니다. 제가. 자, 보시고 또 고로청자 순청자입니다. 순청자. 자, 보시면 이거는 뭐 완전합니다. 완전하고 굽도 아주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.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. 생긴 형태가. 이걸 보면은 요 부분은 유약이 약간 벗겨졌는데 이거는 이게 내가 볼 때는 이 석장에서 나왔어요. 석장에 요리 돌하고 요리 딱 붙어 있으면 여기가 이제 섭이 안 빠지니까 여기 약간 유약이 약간 나는 진짜다 그런 포십니다. 무구는 완전하고요. 알팀도 없습니다. 이런 게 대부분 목이 잘 날아가는데 청자 주병이 순청자가 이게 목도 안 날아가고 아주 이뻐요. 이게 사이도 좋고 선도 잘 생기고. 이 생긴 게 빵빵하게 하고 다마내기처럼 워낙 잘 생겼어요. 그 유물이. 그래갖고 제가 순청자고 높이가 19.5, 이건 19.
입지름이 4.9, 굽지름이 8.5, 굽이 잘 생겼다 아닙니까? 전체적으로. 이 순청자입니다. 순청자. 참 라인 좋습니다. 진짜 명품입니다. 청자 잘 생긴 청자. 얘는 12세기 강진가마입니다. 강진가마. 흙물도 안 빼고 그대로입니다. 출토된, 그대로 출토된 유물이고, 이거는 제가 150 그정 해가지고 팔겠습니다. 동영상 보시고, 이런 거는 저 나름대로 생각인데, 시시한 청화백자 가마 요런 주병이 순청자 주병이 좋습니다. 생긴 행태가 완전 귀족입니다. 귀족. 다 보시고 150만원에 구입하시면 참 그때 당시 때 도공이 정말 잘 만들었다, 이런 감이 옵니다. 다 보시고. 신라시대 사이요. 사이요입니다. 발도 잘 생겼죠. 여기에 목 부분에 보면은 아주 문양이 쫙 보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이야, 이런 파도 문양은 우리가 못 접해 봤던 유물입니다. 사이요 신라시대 유물.
요것도 크기가 높이가 18, 높이가 18, 입지름이 9cm, 굽지름이 15.5입니다. 15.5 굽지름. 아주 유물이 안정감도 있고, 이는 신라라도 연대가 올라갑니다. 한 6세기, 한 7세기 이리 올라갑니다. 잘 보시고, 425 이거는 유약도 있고 60만원에 구입하실 분은 드리겠습니다. 60만원. 자, 이 정도 되면 다 백다이가 넘는 물건인데 이건 제가 좀 싸게 구입했어요. 자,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신라토기 대부장경호. 대부장경호라고 한 거는 요 부분이 딱 깔때기매로 우리 딱 된 거로 대부장경. 요게 영락도 붙이고 그러는 물건입니다. 아주 잘생겼습니다. 물건 상태 완벽. 대부장경호. 높이가 16cm. 아주 이쁩니다. 입지름이 11.5, 굽지름이 10cm. 아주 잘생긴 유물입니다. 요 유물은 25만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25만원. 물건은 100% 보장하고요. 아닐 시에는 상금액에서 2배로 물려드립니다.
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이 대보장경호 이리 이쁜 거 25만원 구면은, 자,